가족의 온도, 1화 그 말을 안 한 지 오래다. 아빠랑 둘이 있는 거실은 늘 조용해. TV는 켜져 있지만 아무도 보지 않고 말은 꼭 필요한 것만 오간다. 밥은 먹었냐 하면 응 이라고 대답하고 그 다음엔 아무 말도 없다. 그 말이 끝나면 대화도 끝나는 구조. 그 말 속에 감정이 있다는 걸 알지만 아무도 꺼내진 않아. 어릴 땐 아빠가 무서웠고 크고 나선 그냥 어려워졌어. 생일 선물 대신 현금으로 바뀐 순간부터 아빠는 점점 멀어졌다. 근데 그게 나도 편했는지 거기서 더 가까워질 기회를 안 만들었어. 지금 생각하면 그 틈을 내가 유지한 걸지도 몰라. 무섭진 않은데 가까워지긴 어색하거든. 가끔은 내가 먼저 말을 걸어볼까 싶다가도 그 말투가 익숙하지 않아서 목에 걸려. 아빠도 아마 마찬가지겠지. 대화보단 반복된 시간으로 감정을 쌓아온 사람. 같이 산 지는 오래됐는데 서로의 마음은 몇 년째 멈춰있는 것 같아. 흐르지 않고 그냥 멈춰있는 느낌. 오늘도 아빠는 밥은 먹었냐? 고 물었고 나는 응 이라고 대답했어. 그 말 하나에 다 담긴 감정들을 알고 있으면서도 우린 늘 거기서 멈춰. 더 하고 싶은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몰라서 그냥 그 말이 우리 가족의 언어가 되어버린 것 같아.